다음 2차 방정식을 풀어라 라고 얘기했고요. 방정식이 주어져 있죠. 자, 이 방정식을 풀 때 먼저 살펴봐야 될 거는요. 이 문제 안에는 이렇게 절대값이 포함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절대값이 포함된 방정식을 푸는 경우는 이게 2차 방정식이든 1차 방정식이든 상관없어요. 자, 절대값이 포함되어 있다라고 하면 절대값 안을 양수로 만드는 것과 절대값 안을 음수로 만드는 거 있죠. 요거를 두 개를 나눠서 계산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 문제에서 먼저 해야 될 거는 절대값 안을 양수로 만드는 x가 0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와 자, 절대값 안이 음수가 되는 x가 0보다 작은 범위 두 개를 나눠서 계산을 할 거예요. X가 0보다 크다라고 하면 방정식이요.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5는 0이다 라고 해서 풀릴 거예요. 그러면 자, 이 방정식은 지금 인수분해가 안 되거든요. 인수분해가 안 될 때는 당연히 근의 공식 사용하시면 돼요. 자, x는요. 자, 여기 가운데가 짝수니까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여기 1의 제곱 마이너스 ac 해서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6이 나올 거예요. 여기에서 이제 확인해야 될 게 뭐냐면 x가 0보다 크거나 같았거든요. X가 0보다 크거나 같았기 때문에 답에서 나온 이 방정식의 근에서도요. X가 0보다 크거나 같은 것만 취할 거예요. 그래서 이 범위 안에 해당되는 해는요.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6일 거예요. 그죠? 자, 두 번째는 x가 0보다 작아요. 그러면 절대값이 풀어지면서 양수가 되기 위해서 마이너스를 하나 가지고 나와야겠죠. 그래야지 양수가 될 거니까 마이너스 5는 0이에요. 자, 얘도 인수분해 안 되니까 바로 근의 공식 사용할게요. 짝수니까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6이 나오겠죠. 근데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계산하고 보니까 지금 나는 어떤 범위에서의 해를 구하려고 하고 있어요? X가 0보다 작은 범위에서 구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러면 x는요. 여기는 1 마이너스 루트 6이 되겠죠. 그래서 이때 방정식을 풀어라 해서 해는요. 자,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6 또는 1 마이너스 루트 6이 될 거예요. 자, 뭐예요? 이 문제에선 먼저 필요한 건 절대값을 양수로 만드는 것과 절대값을 음수로 만드는 거, 안을 음수로 만드는 거 두 개 나눠서 범위를 한 다음에 마지막으로 근에서 주의해야 될 거는요. 내가 나눈 범위 안에 해당되는 x값을 반드시 찾아줘야 되고요. 거기에 해당되지 않는다면 그거는 만족하는 근이 아니기 때문에 버려야 돼요. 알겠죠? 자, 그렇게 해서 문제를 푸시면 되겠어요.